안녕하세요, 야쓰무입니다. 어, 제가 카페에 의견을 받아들여서 음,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잘 이해했고, 어, <coughs> 이, 저 새끼가 이해했고, 어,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슴속 깊이 잘 받아들였다는 뜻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는 플레이가 뭔지 제가 확실히 이해했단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나이트 배틀을 눌러야겠죠? 유나이트 배틀을 누릅니다. 그리고 이제 빛나는 Expert Cup 클래스 쓰리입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죠. 일단 이건 시간이 좀 기다려야 되니까 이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이 잡혔군요. 그럼 준비 완료를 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칭 성공됐습니다. 이제 기다리면은 되겠죠? 뭐 이 정도는 같이 기다려 줄 수 있죠? 못 기다리면 뭐 넘겨야죠 뭐. 근데 이거 뭐 게임 안 잡힐 것 같다? 아니, 안 할 거면 시작을 왜 누르는 거야 이 새끼들? 애초부터? 이거는 솔직히 뭐라고 할만하죠 이거는. 자, 다시 다시 기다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잡혔네요. 자, 그럼 제가 마지막에 누르겠습니다. 준비 완료 일곱 명. 일곱 명이야. 여덟 명. 여덟 명. 한 명만 더 눌러! 내가 누를게. 아, 왜 안 눌러? 이 새끼도 똑같은 생각하나? 똑같은 생각하나? 그럼 제가 눌러볼게요. 아, 아니네. 아홉 명이네. 자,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어디 갈 건가? 한번 먼저 볼게요. 제가 그럼 제일 나중에 갈게요. 일단 정글은 가네요. 그럼 위 아래 중에 하나만 제가 가면 되죠. 저는 이번에 뭘 할 거냐. 아, 한번 망나뇽 원예 스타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예 스타일로. 아이템은 이겁니다. 딱 보면 뭔지 아시죠? 네, 그럼 일단은 알았어, 중앙 area로 가, 이 새끼야. 가주세요. 제 그러면은 저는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아, 그 먼저 말 안 하고 그럼 남는 남는 자리로 가겠습니다. 자, 떨리네요. 이거는 빨리빨리 넘기셔도 되겠, 되겠다, 여러분들.
아니 근데 팬텀이 라인을 가도 되나? 이 새끼 뭐하는 새끼지? 팬텀? 일단 이분들 한번 프사 좀 볼게요. 아! 이 새끼 좀 잘하는 프사다. 좀 이런 거. 실눈캐 강한, 강한 애들이거든요. 좀 이렇게 하는 거. 나인테일 좀 경계하면서 할게요. 자, 가자. 자, 남는 자리 가자. 남는 자리. 어디 남냐? 이 새끼 왜 안 움직여? 어, 움직인다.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네요. 아, 하필이면은 팬텀이랑 같이 가게 됐어요. 하나 먹고. 이것도 나눠 먹을게요. 너, 너 하나 먹. 이건 나 줘야지, 이 새끼야. 이건 나 줘야지. 친구가 안 주네. 착하게 두 개씩 두 개씩 먹어야지 되는데. 저 새끼 트롤이네. 맞죠? 저 트롤이네. 어, 이거 내가 먹었다. 다행이네요. 아, 씨, 욕할 뻔. 자, 가자. 잠만보에다가 저 녀석. 아, 나는 잠만보를 라인전에서 상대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어, 왜 이렇게 힘들지? 잠만보 너무 안 죽어. 그리고 세! 완전 딜탱이야. 딜도 되고 탱도 돼. 아, 내 거다! 내 거다. <laughs> 아까 저 녀석이 에이판 먹었으니까 이건 내가 먹어도 되죠? 응. 이거 뭐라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왔다, 왔다, 왔다. 이런. 안 돼! 안 돼! 지금 어떡해, 이 새끼야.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네. 아, 나 레벨이 아직도 사 렙이야. 얘들 뭐야. 아, 아직, 아직 애들 다 레벨 나랑 비슷하구나. 아, 왜 안, 안, 왜 안 없어져? 아, 요거. 아. 아, 이번에 이겨야 되는데. <laughs> 이번에 올릴 거라서 이겨야 되는데. 제발, 제발. 한번 가줘. 오케이. 네, 기다리면 힘너. 별거 아니노. 야, 이거 나눠 먹자. 나눠 먹자. 오케이. 용의춤. 이건 나눠 먹은 거예요.
자, 갑시다. 아, 나 이거 너무 나대는데? 이렇게 나대. 이렇게 나대. 아, 합 여러분들 지금, 아, 지금 제가 제대로 된 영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하는 게 이거 아닌가요? 중앙 둘 다 안 가는 거? 그쵸. 오케이, 내 거. 새끼가 말이야. 아, 나 이거 삼십 개 빨리 어디다 써야 되는데. 아! 아, 그래요? 님 좋습니다. 잠시만요. 빨리 이거 끝내고 가서 댓글 달아드릴게요. 잠시만요. 저도 좋아요. 잠깐만, 지금 갈가부기 안 가면 또 욕먹는단 말이야, 사람들한테. 근데 어떻게 갈 수가 없어. 갈 수가 없어. 인정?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삼십 개 넣어야 되나? 안 넣었다가 뒤질 것 같은데. 아, 튀어! 제발 튀어! 아! <laughs> 됐다. 어, 아, 어떡해. 큰일 났다. 망했다, 이거. 아, 잠만 뭐, 이 새끼. 아니, 위에 이렇게 단단한 애들 두 마리나 있으니까 잡을 수가 없네. 아, 짜증나. 짜증나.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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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만 못할까? 오케이. 저는 용의춤 역린 갑니다. 왜냐면 역린이 스스로 패는 맛이야. 먹어. 야, 역린 두드러 패는 맛 인정? 일단 나 여기서 아, 렙업이 급하다, 내가. 지금 렙업이 어떻게 뭐하노? 잠깐만, 새끼야. 야! 나만 내 가지 마, 얘들아. 파이팅! 와줘, 와줘. 아, 잠만보, 이 새끼 자꾸. 아, 여러분들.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새끼가 말이야. 어? 아, 잠만보 이거 먹으려고 오는 거 개심하네, 좀. 얼마나 얕보면 이걸 또 먹으려고 오는 거야? 어? 내가 그렇게 얕보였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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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내가.
나도 궁 있어! 나도 궁 있어! 나도 궁 있어! 나도 궁 있어! 보디, 보디. 패, 패, 죽을 때까지 패! 패! 야! 뛰어! 뛰어! 잠시만요, 뛰어! 아, 네. 일단 피 좀 채우고. 미안하다. 제발! 걸리지 마. 오, 다행이다. 휴. 이번 판 뭔가 좀, 좀 생각보다 잘 풀리는 것 같다? 그죠? 그래서 일단 내가 이렇게. 네. 어, 까불어, 까불어! 궁으로 도망가! 궁으로 도망가! <laughs> 아이, 궁으로 도망가면 안 되는데. 아이, 궁으로 도망가면 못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괜찮은가? 모르겠다. 일단 이기자. 일단 이겨야 돼. 일단 이겨야, 어? 아, 이거 지고 있다. 큰일 났네. 아, 이거 이겨야 되는데. 갈가부기. 여러분들 저 갈가부기 먹으러 왔습니다. 어때요? 어, 빨리 이거 먹어야 돼. 먹어서 카페 사람들한테 칭찬 받아야 돼. <laughs> 오지 마. 제발, 제발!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파이로 형 믿고 있었다고. 파이로 형 믿고 있었다고. 빨리 이거 넣고 가자. 골 가속기로. 개빠르게. 개빠르게 넣고. 오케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임마! 아, 새끼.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나? 개패면 개패, 개패. 어? 잡을 수 있을 듯? 할 수 있을 듯? 할 수 있을 듯? 개패면. 어, 죽나, 죽나. 죽나. 궁을 갖다가 여기로 도망쳐! 야! <laughs> 어, 이거 판단 좋았어. 판단 좋았어.
야, 여기 숨어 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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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고스트 뭐해? 아, 팬텀 뭐해? 잡아! 야, 팬텀 믿고 있었다고! 팬텀 믿고 있었다고! 아, 때릴 필요 없어. 일단 골부터 나. 팬텀 믿고 있었다고! 나, 나, 나 빨리 빨리 이것만 넣으면 돼. 이것만 넣으면 이겼다. 이겼다. 우리 팀 어그로 끌어야지. 뭐야. 개빡새끼들이었잖아. 아, 이거 하면 안 되지. 죄송합니다. 야, 다 잘하시는데 이번에 좀 운이 안 따랐네. 상대팀 다 잘하시는데 이번에 좀 운이 안 따랐네. 하필 나를 만났어. 이런 말도 하면 안 돼. 뭐, 아, 뭐, 게임이니까 장난이니까 뭐, 이 정도는 뭐 괜찮죠? 안 괜찮나? 골 다섯 개로 넣고 와볼까? 열세 개? 골 다섯 개로 빠르게 넣고 와볼까? 골 다섯 개로 넣고 와볼까? 넣었다. <laughs> 도망쳐! 이거 살면 진짜 개빡치겠다. 아, 이거 못 살아네. 아, 그래도 뭐 이겼다. 이겼네. 지금 우리 팀 애들 마크하고 있는 거 봐봐. 지키고 있네. 오면 바로 날아가려고. 우리 팬텀 형님, 방금 올리브유 형님. 이겼다. 아, 다행이다. 자, 여러분들의 모든 니즈를 받아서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랭게임이었고요. 아, 우리 앱솔 형님, 음, 잘하셨네. 어? 나 백칠십삼! 제가 제일 골 많이 넣었네. 이러면 제가 제일 잘한 거 맞나? 음, 딜량도 괜찮네요. 음, 뭐 괜찮아. 뭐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죠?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